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자, 이번에 같이 보실 장난감은 최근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장난감이죠. 요괴워치. 그 중에서도 액션 요괴 시리즈 뒤뚱뒤뚱 지바냥입니다. 소중한 내 친구 나와라 지바냥. 요괴워치 뒤뚱뒤뚱. 자, 나랑 친구가 돼서 같이 놀자냥. 액션 요괴 시리즈. 자, 이거 말고 이제 위스퍼라는 친구도 이걸로 나왔나봐요. 세트 내용은 지바냥 하나, 설명서, 사용 연령은 37개월 이상. 자, 태엽을 감으면 뒤뚱뒤뚱, 꼬리를 흔들며 뒤뚱뒤뚱 걷는다. 자, 이런 내용의 패키지 모양이네요. 예. 뭐 작은 제품이니까 바로 열어보면 될 것 같아. 조심해서. 되게 정성스럽게 붙여놨네. 테이프를 두 곳에. 짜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바냥. 아, 조립이 돼 있구나. 이거 이렇게 이것도 움직이고 되게 귀엽게 생겼네. 여기 왜 이게 테이프랑 비닐로 이렇게 감싸져 있는 거지? 아, 이 부분이 포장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계속 부딪히면 도색 같은 게 이제 벗겨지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 설명서를 한번 봅시다. 액션 요괴 시리즈 사용 설명서, 태엽을 돌리는 방법. 태엽을 돌리는 방법이라 몰랐어 지금까지는. 꼬리가 빠졌을 때는 껴준다. 엄청난 설명이네요. 포장지는 개봉 후 바로 버려주세요. 왜? 포장지 있으면 안 되나? 포장지 뭐 폭발이라도 하는 거야? 자, 본 제품 어쩌고 저쩌고. 자, 설명서. 설명서가 왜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는 설명서네. 좋습니다. 설명서 있고. 자, 일단 마저 이것도 열어보죠. 테이프로 돼 있긴 한데 쉽게 빠지는데?
여기는 안 되나? 자, 여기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이거? 중국산이네, 근데. 중국산이었어. 나 몰랐네. 자, 이제 돌려봅시다, 진짜로. 자, 저기서부터 걸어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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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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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거기로, 아, 자기 집으로, 자기 박스로, 다시 태어날 곳으로 갈라 그래. 다시 돌려보자. 얼굴을 보면서 돌려야지. 좀 많이 걸어봐. 오, 이거 뭐 걸으려고 힘이 엄청 센데? 다시 저기부터. 또 저기로 간다. 오른쪽으로 꺾이네요. 화면 밖으로 나갈 거야? 안녕, 안녕. 이번에는 여기서 저쪽으로 가볼까요? 계속 오른쪽으로 꺾이네. 무게중심이 저쪽으로 가 있나봐. 직진을 잘 못해. 자, 이번에는 앞으로. 또 못 가. 설명서 쪽으로. 자빠졌어. 지바냥 얘가 제일 그래도 주요 캐릭터인가 봐요. 시계추 같아, 시계추. 으차. 우차, 우차, 우차. 자, 다시 한번. 그쪽으로 가지 말고 좀 앞으로 와봐. 그러네. 이쪽으로 오라고, 이쪽으로. 쭉. 자, 이런 제품이네요. 여기는 말랑말랑 해가지고 빠지나? 일부러 뺄 필요는 없겠지? 뼈를. 자, 액션 요괴 시리즈. 요괴워치. 요괴워치 캐릭터들을 움직이는 액션 피규어로 만든 액션 요괴 시리즈 중에 뒤뚱뒤뚱 지바냥이었습니다.
자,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계속해서 요괴워치 제품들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